요즘 뉴스에 맨날 택배 파업 관련 소식이 나오더라고. 알다시피 이제는 서민의 상징을 뭔가 좀 택배 기사로 정한 듯이 언론에서 계속 조명해주고 있는 것 같잖아. 원래는 전통시장이랑 택시기사가 서민의 상징이었는데, 근데 이제 확실히 그 대세가 바뀐 것 같지. 하지만 진짜 서민에 속한다 좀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택배 상하차로 일당으로 뺑이 치는 사람들이라는 거는 이게 약간 좀 불편한 진실이라 그런가 안 보여주나 봐. 아니다. 그들은 서민이 아니라 가장 밑바닥에 있는 빈곤층이라 사람 취급도 하기 싫어서 그런가? 뭔가 좀 불가촉 천민 그런 느낌으로. 아무튼 택배란 키워드를 놓고 보면 이래저래 혼돈과 모순과 어둠이 많이 숨겨져 있는 것 같아서 언제나 생각할 거리가 많은 것 같더라고. 택배기사님 힘내세요. 뭐 이렇게 따뜻하고 아름다운 한마디들을 건네고들 하지만, 근데 택배비가 올라간다는 소식이 있으면, 혹은 이번 마냥 파업하는 바람에 내가 시킨 물건이 안 오거나 그러면, 그럼 뭐 이런 씹새끼들이 있나 요런 소리가 절로들 나오고, 그런 의미로 택배기사한테 건네는 그런 류의 한마디가 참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. 기사님 힘내세요. 언제나 감사합니다. 파이팅 하세요. 그러고 보니 대리 뛸 때도 내가 이 말을 참 많이도 들었네. 왜 이런 밑바닥에서 뺑이 치는 류의 직업들을 대할 때 뭔가 좀 저러한 말이 자동으로 튀어나오게 되는 걸까? 나도 그렇고 말이야. 도대체 왜 그럴까? 한번 좀 생각해보면 누군가의 희생을 어쩔 수 없이 외면해야 하는 그 인간의 이중성을 포장하기 위해서 뭔가 좀 그런 말이 탄생한 게 아닌가 싶더라고. 과학이란 기술 발전의 결실로 그 인간이란 존재가 뭐 예전에 비해 편안하고 안락한 삶이 허락됐지만, 근데 그 기술을 돌리기 위해 인력을 갈아 넣어야 되는 희생은 다들 뭔가 좀 깊이 생각하고 싶어 하지 않지. 그래서 뭐 예전에도 한 말인 것 같지만 그냥 말로만 그러는 게 아니라 팁이라도 건네주면서 그런 말 하는 게 더 진정성 있는 것 같다고 했잖아. 뭐 마실 거나 껌이나 쳐 씹으라고 방구석에서 남는 그런 거 건네주는 거 말고 마실 거나 껌 사 먹으라고 차라리 돈을 주라고, 돈을. 정말 그 노고에 감사하다 생각하면 말이야. 그런 의미로 대리운전 시장이 참 재밌는 게 있지. 왜냐면 그러한 팀 문화가 약간 자연스럽게 형성돼 있는 게 있으니까. 물론 뭔가 이 팀 문화에 대한 부작용도 장난 아니긴 하지만, 근데 결국은 뭐가 됐든 간에 제대로 된 값어치를 치러주지 못해서 이게 다 일어나는 일들인 것 같아.
그래서 뭔가 좀 편의점 같은 데가 더 편한 것 같기도 한 거고. 왜냐면은 딱 정해져 있는 정가가 있으니까. 하지만 이 빌어먹을 나라는 그 정가 시스템을 이용해서 아예 또 가격을 올려버리는 게 함정이지. 2 플러스 1 뭐 이딴 짓거리 하려고 말이야. 아무튼 이래저래 <clears throat> 머리가 참 아픈 것 같아. 결국은 뭐 택배 가격을 건당 10,000원을 올리면 다 해결되는 문제거든. 건당 10,000원. 근데 문제는 뭐다? 그렇다고 또 이게 택배 상하차하는 빈민층에게는 그 혜택이 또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. 왜냐면 아니 누가 어릴 때 공부 안 하래? 이딴 소리 발사할 준비들 하면서 니들은 뭐 그렇게 희생당해도 싸다며 은근 그렇게 생각하고들 있거든. 겉으로는 직업에 귀천은 없다느니 이런 착한 척들은 하지만 근데 막상 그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도 씨발 잘 먹고 잘 살고 싶다 외치면서 파업이라든지 가격을 올리자고 한다든지 그러면은 그럼 그때 바로 제대로 된 진심이 튀어나오는 거지. 어딜 밑바닥 하층민 새끼들이 잘 먹고 잘 살라 그래. 니들은 내 편의를 위해 밑바닥이나 쳐겨 하면서 말이야. 배달비가 쳐오르는 게 꼬우면 안 시켜 먹으면 그만인데 근데 그럴 때는 꼭 딸배 양아치 새끼들 하면서 쌍욕들을 박지. 하지만 또 어디 고급 아파트 배달부 갑질 사건 일어나면 니네 아파트는 배달 처 시켜 먹지 말라 이지랄하고. 근데 또 배달이 건당 10,000원으로 올라도 그럼에도 배달 시켜 먹는 동네는 아마 또 그런 아파트일 거라는 게 함정이지. 진짜 요지경인 세상인 것 같아. 그런 의미로 뭐 적당히 할 말 다 한 것 같고 분량도 몇 분이냐? 5분이면 다 채운 것 같으니 뭐 오랜만에 세상은 요지경이란 노래 좀 들으러 가야겠어. 아무튼 뭐 그냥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.